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군옥해편 서른아홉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시와 호의 글자입니다. 글자가 비슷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위에 이렇게 한 획이 있나 없냐의 그 차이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음이 시가 되겠습니다. 대륙의 음가는 시가 되고 우리의 음가는 이제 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제 이 시에 여기 있는 시의 이체자가 이렇게 여러 가지의 이체자가 이렇게 쓰이겠습니다. 그래서 이체자들을 잘 봐주시고, 상음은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음가나 대륙 음가나 똑같이 이렇게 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음가가 시가 되고 이렇게 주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인주자에서 주야의 의미가 이렇게 있고요. 이 시자는 이렇게 이체자로 이렇게 다양한 이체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체자들을 잘 봐 주십시오. 자, 이렇게 호가 되겠습니다. 우리 음가는 호, 대륙 음가는 후로 보시면 되겠고요. 하음은 이렇게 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음가는 똑같이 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 호자의 이체자가 이렇게 쓰이겠습니다. 그래서 자, 다양한 이체자들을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렇게 이제 하음은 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단문야라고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밖에, 하나가 있는 이제 문에 있는 이렇게 단문야로 이렇게 지보자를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후 똑같은 음가의 표기고요. 자, 이렇게 이체자의 이 호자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예자와 이 풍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 대륙의 음가는 리가 되고 우리의 음가는 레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음은 레, 똑같은 이제 글자의 이체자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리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 있는 레자의 이체자입니다. 이제 본래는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레자는 이자인데 아무튼 이렇게 이체자로 이렇게 적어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이체자의 이 레를 잘 봐 주십시오. 그리고 자, 우리 음가는 풍입니다. 자, 이렇게 풍자, 또 하음은 풍으로 이렇게 똑같이 풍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륙음가는 이제 팽입니다만은 이제 이체자로 이렇게 다양한 이체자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체자들을 잘 봐주시고요. 하음은 풍이라고 되어 있고 이렇게 후야 두텁다는 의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람풍자는 이제 대륙 음가가 이렇게 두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잘 봐주시고요. 자, 이렇게 풍자에 바람풍자에 이체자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이체자들 항상 눈여겨서 잘 봐 주십시오. 그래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